말라기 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우리는 햇빛을 통하여 많은 유익을 얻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비추는 충분한 햇빛은 살균과 소독, 통증 완화, 상처 치료, 혈압 안정에 작용을 하고 위액의 산도를 높이고 이뇨작용과 비타민D 합성을 이루게 하여 뼈와 피부를 강화하고 면역 기능을 높여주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산소와 영양 공급량을 증가시키면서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송과체를 통하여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을 생성해 우울증 중에서도 우리를 보호하고 다양한 신체 기능을 조절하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 또한 이 햇빛으로부터 출발하고 있습니다. 만약 햇빛이 없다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먹을거리는 단 한 가지도 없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생명체는 삶의 시작과 끝을 햇빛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태양빛의 유익이 우리들의 삶에 절대적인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의 삶은 빛을 창조하신 참 생명의 근원으로부터 더욱 밝은 빛을 받고 사는 것입니다. 그분은 공의로운 태양으로 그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추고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는 넘치는 생명과 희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의의 태양을 바라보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의와 생명의 빛 안에서 오늘도 머물며 생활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